두두 안녕? <laughs> 이게 무슨 소리야? 두두 뭐예요? <laughs> 두두 손? 아이, 고마워. 반대쪽? 아이, 고마워. 두두야, 뭐해? 두두 까만콩. <laughs> 이뻐. 두두야, 뭐해? 두두야, 두두 맘마 먹었어? 두두 맘마 먹었어요? 안 먹었어요? 어휴, 스트레칭, 스트레칭. <laughs> 이쁜이 뭐해? 엄마 간식 주세요? 간식 먹고 싶어요? 맘마는 다 먹었어요? 맘마는 다 먹었어요? 안 먹었어요? 그럼 간식 못 먹지. 간식 어딨어? 간식 어딨어, 두두야? 저기 있어? 거기 있어? 거기 가면 있어? 얼른 주세요. 두두 주세요? 주세요. <laughs>